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기름들. 자, 오늘은 11월 마지막 날입니다. 그리고 증시는 너무할 정도로 하락을 하고 있네요. 저 기릿도 당연히 주식 투자를 진행 중이고요. 그리고 아직까지는 투자 경력이 그렇게 많다고 할 수는 없지만 이 정도의 하락은 최소한 4-5번 그 이상은 겪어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과거 하락장을 한번 생각을 해봤더니 정말 많은 걸 해봤습니다. 어떨 때는 너무 무서운 나머지 전부 다 매도하거나 아니면은 그나마 플러스가 찍혀있던 거를 마이너스가 엄청 찍히는, 뭐 예를 들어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40% 이런 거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걸로 이동하거나, 그리고 마지막으로 야, 이제 곱버스밖에 없다, 곱버스도 사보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지금까지의 하락장 경험은 모두 결과는 똑같았습니다. 영원할 것 같던 그 하락장이 어느 순간에는 끝나게 되고 다시 상승을 하게 되는데요. 그때 결국 제가 생각한 거는 아유, 그냥 그대로 들고 있을걸, 이게 대부분이었습니다. 물론 당연히 종목별로는 조금 달랐습니다. 옮긴 게 더 좋은 것도 당연히 있었죠. 하지만 결국 평균적으로 보자면 그냥 가만히 냅두는 게 가장 좋았다, 이러한 생각을 저 기릿은 지속적으로 그리고 코로나 때도 해봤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머리로는 알고 있습니다. 야, 하락장이 영원할 것 같지? 그런데 곧 끝나. 그러니까 좀만 더 버티자. 그냥 이럴 때 네가 좋아하는 치킨 하나 먹고 그 다음에 드라마 하나 보고 그러다 보면은 결국 다 반등을 하더라, 이러한 생각을 머릿속으로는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슴이 문제죠. 오늘 점심시황에 딱 봤다시피 야, 이거 오늘은 답이 없다, 이러한 생각을 해서 당연히 어플을 키면 안 되는데요. 그런데 저 기릿은 <laughs> 어쩔 수 없지 않겠습니까? 이제 이런 정리를 해야 되니까 어플을 킬 수밖에 없었는데 그때마다 안 보려고 최대한 노력을 했지만 어쩔 수 없이 한 1시간에 한 번은 보유자산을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때는 또다시 한 1분 정도 아휴, 이거 어떡하냐 <laughs> 이러한 생각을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아마도 기리분들도 저 기릿이랑 똑같은 생각을 현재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머리로는 알고 있죠. 결국 다 오른다는 거. 하지만 이 가슴이 문제입니다. 잔고를 볼 때마다 <laughs> 눈물이 나는 거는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없겠죠. 그러나 이럴 때일수록 조금 더 냉철히 대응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가슴이 맞을까요? 아니면 우리의 머리가 맞을까요? 머리가 결국은 맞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기리분들에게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일단 첫 번째는 너무너무 힘드시다면은 지금 현재 코스피 차트를 보시고요. 그 다음에 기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러한 차트를 하나씩 띄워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다른 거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딱 가격 있죠? 이 가격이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고점일까요? 아마도 그럴 확률은 매우 낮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코스피와 코스닥에 상장한 게 한 2,500개 정도가 있는데 그 중에 많아봐야 한두 개 정도의 종목만 지금 가격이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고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 말을 다시 말하자면 결국 지금보다는 더 좋은 가격에 팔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곧 온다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저 기릿도 지금 현재 주식 투자를 진행 중이기 때문에 기리분들이 얼마나 힘드실지 조금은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기리분들 조금 더 힘내시고요. 그리고 저 기릿은 기리분들에게 힘을 드리기 위해서 웃으면서 오늘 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당장 내일부터 이제 12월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올해 마지막 기부를 하러 가야겠죠.
다음 주 주말에 경기도로 은밀한 사생활을 찍으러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 기릿이 그렇게 다녀올 수 있는 이유는 전부 다 기리분들 덕분입니다. 자, 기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서론이 조금 길었습니다. 오늘 뉴스를 정말 빠르게 보고 끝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버티기 모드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생각보다는 떨어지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한번 내용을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두 번째, 기대했던 공모주가 <laughs> 폭망을 했다는 소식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하락장에서 개인분들이 무엇을 사나 했더니 바로 이거를 산다고 합니다. 한번 기분들 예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같은 장에서는 리츠가 대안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매일매일 주린이를 위한 경제뉴스 10분 정리. 오늘은 21년 11월 30일 화요일입니다. 진짜 증시에서는 지긋지긋했던 11월이었습니다. 자, 12월은 산타랠리가 오길 바라며 지긋지긋한 11월은 뒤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자, 뉴스를 정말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야, 이거 이렇게 빨리 해도 되나? <laughs> 그 정도로 진짜 빨리 끝내보도록 할게요. 어제 저녁에 나온 뉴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오미크론 때문에 발카, 유럽에서 벌써 집단 감염이 나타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유럽에서는 새 변이 오미크론 집단 감염 사례가 발생하는 등 급격히 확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 걸렸나 봤더니 포르투갈에 있는 축구선수, 그 다음에 직원 등 13명이 집단으로 걸려 감염 우려가 지속적으로 커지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미국도 오미크론 상륙에 대한 대비에 나서고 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은 이날 백악관 연설에서 조만간 우리는 미국에서 이 새로운 변이 감염자를 보게 될 것이라며 새로운 위협에 맞서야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도 힘을 주는 말을 했다고 하는데요. 오미크론은 우려의 원천이지 패닉의 원인은 아니다. 그리고 플러스 폐쇄나 봉쇄가 아니라 더 광범위한 백신 접종과 부스터샷 그리고 검사로 대처하겠다 이렇게 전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백신을 접종하고 마스크를 쓰면 현재로서는 봉쇄가 검토 대상이 아니다 이렇게 말했다는 거겠죠. 그만큼 미국의 자신감을 보여줬다고 생각을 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연속적으로 이러한 뉴스도 나왔습니다. 매우 좋은 뉴스라고 볼 수 있겠죠. 미국 제약사 화이자의 CEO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코로나19 알약 치료제가 오미크론 변이에도 효과가 있을 것이라며 우리의 경구용 치료제가 이 변이 바이러스에 영향을 받지 않을 것이라는 매우 높은 수준의 자신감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런 뉴스는 지속적으로 나올 겁니다. 오미크론이 어떻다, 그 다음에 백신이 어떻다, 치료제가 어떻다. 그러다 결국은 오미크론에 관련된 뉴스는 조금 둔감해지고 그 다음에 백신 그쪽에 관련된 뉴스는 민감해지는 그러한 장세가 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입니다. 어제 증시 그 다음에 오늘 증시가 매우 좋지 않은데요. 그런데 그 와중에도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잘 버티고 있습니다. 자, 오미크론 때문에 증시가 하락하고 있지만 SK하이닉스의 주가는 견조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뭔가 봤더니 내년 1분기 디램 가격이 바닥을 찍은 다음에 반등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으며 디램의 일부 제품 현물 가격이 상승 전환한 것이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 것으로 해석이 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그 제품이 뭔가 봤더니 반도체 업계에 따르면 지난 26일 현재 주력 제품인 DDR4 16기가 디램 현물 가격이 6월 17일 이후 정말 오랜만에 처음으로 상승을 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NH투자증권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디램 현물 가격 반등이 추세적으로 이어지면 2분기 이후 고정거래 가격 반등도 기대할 수 있으며 KB증권에서는 디램 가격은 내년 1분기에 바닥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내년에는 디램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는 것도 반도체주에는 호재라고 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지금 현재 오미크론이 터지면 어떻게 될까요? 재택근무, 온라인 교육 이런 게 또 많아질 수도 있겠죠. 그리고 최근 들어 가장 핫했던 메타버스, 여기에도 반도체가 정말 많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타, 그 다음에 아마존 등 빅테크 기업이 공급망 불안에 대처하기 위해서 다시 메모리 반도체 주문을 늘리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러한 전망 때문일까요? 최근 일주일간 외국인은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를 각각 4,100억 원, 1,400억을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와중에 개인분들은 조금씩 매도를 하고 있다는 거, 이 부분도 생각을 해봐야겠죠. 그래서 SK하이닉스, 삼성전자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장 막판 갈수록 조금 많이 빠지고 있는데요. 그래도 지속적으로 단단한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입니다. 지금 현재 조정장이 이어지고 있죠. 그런데 그 와중에 개인분들은 무엇을 사는가 봤더니 곱버스 대신에 레버리지를 사고 있다고 합니다. 빠르게 내용을 보도록 할게요. 코로나19 오미크론 변이 확산으로 국내 증시가 하락세를 타는 가운데 개미들은 현재 상승에 베팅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개미는 최근 일주일 동안 지수 상승 시 높은 수익률을 올릴 수 있는 레버리지 ETF를 가장 많이 순매수했으며 그 이유는 2900이 바닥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향후 지수가 오를 것이라고 베팅을 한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얼마나 많이 샀나 봤더니 일주일 동안 무려 3천억이나 매수를 했고요. 그리고 플러스 개인 투자자 순매수 2위와 3위를 봤더니 2등은 기아, 그 다음에 3등은 네이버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매수량이 그렇게 크진 않기 때문에 수많은 개인분들은 현재 레버리지에 크게 베팅을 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입니다. 제네시스 G90 변경 모델 외장 최초 공개 12월부터 계약. 제네시스 브랜드에서 G90 완전 변경 모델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12월이면 당장 다음 달이네요. 다음 달부터 계약을 시작한다고 하는데요. 2018년 부분 변경 모델 출시 이후 3년 만에 선보이는 완전 변경 모델이라고 합니다. 자, 바로 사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겼다고 합니다. 자, 사진을 딱 보니까 일단 첫 느낌은 오, 괜찮다 이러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기리분들은 어떨지 잘 모르겠네요. 그리고 옆면을 보면은 이런 식으로 생겼다고 합니다. 그나저나 이 G90이 마음에 들어서 한번 사볼까 하고 지갑을 딱 봤더니 딱 10,000원이 모자라더라고요. 그래서 저 기릿은 다른 기리분들 위해서 이번에는 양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입니다. 툴젠 수요예측 참패, 공모가 밴드 밑돈 7만원 확정. 자, 기관 경쟁률이 몇 대 몇인가 봤더니 29대 1 압도적인 참패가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그 와중에 원래 공모가 밴드가 10만원에서 12만원이거든요. 하지만 공모가를 7만원에 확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하락폭이 크다고 볼 수 있겠죠. 그렇다면 10만원에서 12만원 여기에는 당연히 매력이 없다고 볼 수 있는데, 하지만 7만원이라면 조금 얘기가 달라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내일 저녁에 다른 영상을 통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어쨌든 오미크론도 그렇고 그 다음에 최근 증시 분위기가 좋지 않기 때문에 매우 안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 이러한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입니다. 지금 같은 증시에서는 리츠가 조금 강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오미크론에도 인기를 이어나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한번 빠르게 보도록 할게요. 증권가에서 리츠가 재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시장이 침체한 가운데서도 꾸준히 배당을 지급하며 투자자들의 불안감을 잠재운 만큼 연말 배당주로 인기를 이어가고 있다고 하는데요. 게다가 오미크론 때문에 증시 변동성이 커지면 커질수록 안정성이 좋은 리츠가 재차 부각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지난주에 청약했던 리츠가 있죠. 신한서부 T&D 리츠의 경쟁률은 151대 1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증거금도 3조나 나올 만큼 엄청나게 핫했는데요. 그리고 이렇게 리츠가 핫한 이유는 이렇게 증시가 안 좋을 때는 배당주가 최고다, 이러한 생각이 조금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신한서부 T&D 리츠는 배당 수익률이 연평균 6%대에 달하고요. 아울러 서울 여의도 하나금융투자빌딩을 기초자산으로 하는 코람코 더원 리츠, 프랑스 파리 오피스 빌딩인 크리스털 파크와 아마존 물류센터 등을 보유한 마스턴 프리미어 리츠가 내년 1분기에 증시 상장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반년 전만 하더라도 리츠는 매수해봐야 상승세가 약하다, 이러한 부정적인 시선이 많았지만 하지만 이제는 배당은 물론 경제 재개에 대한 기대감까지 점차 높아지고 있으며 변동성 장세에서 분명 장점이 뚜렷한 자산이라고 강조를 했다고 합니다. 자, 다음입니다. 증시가 이렇게 안 좋을 때는 리딩방의 꼬임이 달콤해 보일 수 있는데요. 어제 이어 오늘 또 경각심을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했더니 아, 내 돈! 주식 리딩방 개미 절반은 돈을 잃는다고 합니다. 자, 주식 리딩방에 들어가면 피해 유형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 유형에서 가장 큰 게 뭔가 봤더니 58.8%가 추천 종목을 샀는데 주가가 쭉 떨어진 큰 손실을 봤다고 합니다. 자, 내용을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다수 유료 리딩방의 경우 적게는 3개월, 길게는 1년치 이용료를 선불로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돈을 내고 나면은 중간에 해약하려고 해도 해지 위약금이나 프로그램 사용료 등을 핑계로 원금을 돌려주지 않는 경우가 매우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주식 리딩은 일반적으로 카카오톡, 텔레그램 이러한 SNS를 중심으로 진행이 되며 사람들은 리딩방에 어떻게 가입하는가 봤더니 카카오톡 메시지가 가장 많았고요. 그 다음에 광고 문자가 무려 20%, 그리고 세 번째는 지인 소개가 17%, 마지막으로 유튜브가 14%로 이러한 경로를 통해서 리딩방에 참여를 하게 된다고 합니다. 자, 다음입니다. 딸기 싫어하는 사람은 아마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딸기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감귤 제치고 과일 매출 1위를 달성을 했다고 하네요. 자, 그런데 딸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생각보다 빨리 돌아왔죠. 원래 작년에는 12월 2주차에 딸기 행사가 시작되는데, 그런데 이번에는 그 시기가 3주나 앞당겨졌다고 합니다. 자, 그 이유가 뭔가 봤더니 말복 이후에 서늘한 날씨가 이어지며 추운 날에 먹을 수 있는 딸기 출하 시기가 1에서 2주 정도 빨라졌고, 이른 추위로 딸기 경도가 높아지며 11월 초부터 품질이 좋은 딸기를 선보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샤인머스켓 먹는 것처럼 그러한 품종도 다양해졌는데요. 그래서 어떤 품종이 있나 봤더니 비타베리, 아삭 달콤 딸기, 하얀 딸기 등 신품종을 포함한 프리미엄 딸기 10종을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자, 개인적으로 조금 궁금해서 계속 봤더니 딸기가 빨간색이 아니라 분홍색이 있다고 하네요. 그거를 만년설 딸기라고 합니다. 그리고 플러스 일본 품종인데 파인애플 향이 나는 하얀 딸기도 올해 처음으로 선보인다고 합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오늘의 리포트를 한 가지를 보고 끝내보도록 할게요. 스튜디오 드래곤 업종 내 top pick 목표가 12만 5천원.
SK증권은 30일 스튜디오 드래곤에 대해서 올해부터 해외향 판매 및 제작 성과가 본격 반영되겠다고 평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투자 의견 매수, 업종 내 top pick 의견을 제시하고 목표 주가를 12만 5천원으로 설정을 했다고 합니다. 자, 스튜디오 드래곤의 내년 판매 매출은 3,758억 원으로 올해 대비 34%나 증가할 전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내년에는 미국향 제작 수익도 반영이 되는데요. 현재 더 빅도어 프라이즈, 사랑의 불시착, 호텔 델루나 등 리메이크 작품 등이 해외향으로 개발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스튜디오 드래곤은 프리미엄 드라마 지적 재산권을 기반으로 수익 다각화 전략도 펼치고 있으며 아직까지는 기타 수익의 비중이 10%밖에 되지 않지만 향후 영상 콘텐츠 이외 분야로 다각화하며 점차 IP 수익성을 높일 것으로 기대가 된다고 합니다. 자, 앞으로 대작 드라마 그런 것 같은 경우는 NFT랑 또 연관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러한 흐름을 기대하며 목표가 12만 5천원을 제시를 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현재 가격은 얼마인가 봤더니 86,800원입니다. 얼마 전, 단 2주 전이죠. 그때 10만원까지 갔다가 최근 장이 너무 안 좋으니까 쭉 빠지고 있는데, 하지만 지금 장세가 단순한 변덕이라면은 지금만큼 좋은 매수 타이밍은 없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스튜디오 드래곤 내년에 진짜 성장을 하는지 그런 것들을 한번 꼼꼼하게 따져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의 경제뉴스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같이 공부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항상 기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바이요!